오늘 말씀을 보면 빙글의 미소가 떠오르고 기쁨이 마음에서 솟아오를 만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본문 20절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시내산 꼭대기로 강림하셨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다는 말처럼 기쁜 말이 있을까요? 신랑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던 신부에게는 신랑이 온다는 말처럼 기쁜 말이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인생에서 어떠한 행운을 만나더라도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일만큼 좋은 일은 결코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은요, 주님이 오시더라도 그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알려줍니다. 본문 20절을 보시면 시내산 꼭대기에 강림하신 주님께서는 그곳으로 모세를 부르셨고 그래서 모세가 주께로 올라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만난 사람은 모세입니다. 주님이 오셨을 때에 그 기쁨을 완벽하게 누릴 수 있었던 사람은 모세임에 분명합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마주치는 사람에게서 우연히 아주 좋은 냄새를 맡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향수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향기 때문에 잠시나마 기분이 좋아집니다. 사람이 몸에 뿌린 향수만 해도 그의 곁에 잠시 스친 사람까지 기분 좋아지게 한다면 온통 사랑이시고 또 빛이시고 은혜이신 주님 곁으로 다가간 사람은 그 마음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 영혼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님 곁에 가장 가까이 다가간 모세는 행복했음에 틀림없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부르실 때마다 항상 해발 2000m가 넘는 돌산을 적어도 3, 4시간 걸려야 올라가는 그 산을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주님이 부르실 때마다 시내산 꼭대기로 올라가는 일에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젊은이 못지않게 힘찬 발걸음으로 한시라도 빨리 주님을 뵙고자 젠걸음으로 올라갔으리라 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주님 만남이 기쁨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영혼 전체를 채우는 그 놀라운 기쁨을 잠시라도 빨리 맞이하기 위해서 모세의 발걸음은 젊은이 걸음 못지않게 힘찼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세도 처음부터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뵐 수 있었던 것은 아니죠. 그는 시내산과 붙어있는 호렙산 꼭대기에 주님께서 떨기나무에 거대한 불을 피워놓으시고 기다리셨건만 주님을 40년 동안이나 외면했습니다. 양의 궁둥이나 쫓아다녔습니다. 그리고 80 노인이 되어서 지팡이를 짚지 않으면 거동이 불편하게 되자, 말도 어눌해져서 치매 증세가 시작되자 그제야 자신의 양들까지 다 내려놓고 잡다한 삶의 자리를 벗어나서 호렙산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이때 처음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아마 그 당시에 모세는 지팡이 짚고 부들거리는 다리를 이끌면서 아마 처음에 주님 만날 때는 죽을 힘을 다해서 호렙산으로 올라갔으리라 봅니다. 그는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전혀 몰라서 신을 신은 채 머뭇거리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모세를 40년 동안이나 기다려주시고 날마다 주님 곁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믿음을 키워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세는 주님 곁에서 어느 누구보다 기쁨을 만끽할 수 있는 믿음의 큰 사람이 되었고, 주님이 그의 영혼에 뜨거운 은혜를 담아주시더라도 놀라지 않고 깨뜨리지 않고 담아내고 또 백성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단단한 믿음의 그릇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세와 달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본문 21절을 보시면 주님이 시내산 꼭대기로 강림하시기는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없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준이 어떠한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무리요 군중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배울 때 그저 하나의 볼거리로밖에는 누릴 수 없는 빈약한 믿음의 수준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군중이요 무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축제가 벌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수많은 무리들이 모입니다. 그들의 눈은 떼굴떼굴 굴러갑니다. 볼거리를 찾아 이리저리 고개를 좌우로 흔듭니다. 그러다가 화려하고 멋진 퍼레이드가 펼쳐지거나 마술쇼 등이 펼쳐지는 자리가 되면 우르르 그리로 몰려들어서 구경합니다.
그러다가 압사 사고가 나서 사람이 다치고 죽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큰 아픔을 겪었지만은 유럽에서는 축구 경기를 보려고 몰려든 군중들이 서로 얽히는 바람에 압사 사고가 매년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처럼 볼거리를 위해 쫓아가는 사람들, 수준이 무리에 밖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그의 마지막이 어떠하리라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가게 되면 결국 그 무리가 망할 때 함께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수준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무리의 수준은 어떤 면에서는 쥐의 일종인 레밍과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레밍이라는 쥐는 떼로 몰려다니는 습성이 있다고 하네요. 레밍은 자기 앞에 쥐가 가는 대로 그 꼬리를 쫓아다닌다고 합니다. 하지만 쥐는 쥐일 뿐 아닙니까? 아무런 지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앞에 있는 쥐는 결국 언젠가는 길을 잘못 들어서 벼랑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그러면 나머지 레밍들도 모두 벼랑으로 떨어져 죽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당시의 수준이 꼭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강림하셨습니다. 놀라운 기쁨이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기쁨을 누릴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랬기에 하나님을 구경하려고 한꺼번에 모여들다가 압사를 당할까 주님은 경계하셨습니다. 23절을 보시면 주께서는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산 위로 오르지 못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구경하려고 한꺼번에 달려들다가 압사사고로 허무하게 죽을 뻔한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하기 위해서 주님이 내리신 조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세의 수준까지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수를 믿고 주님이 선택하신 자녀라는 놀라운 기회를 얻었더라도 우리 믿음의 수준이 당시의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낮다면 아무리 주님이 우리에게 강림하시더라도 우리는 울타리의 경계 안에 밖에는 머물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문 22절을 보시면 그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이 말씀을 보시면 무리에 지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는 그 울타리 경계를 넘어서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을 제사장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나오는 제사장들은 나중에 예배를 돕는 제사장 역할을 하게 되기는 했겠지만은 그 당시에 제사장인 사람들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때까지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 제도라든지 성막에 대해서도 아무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에 나오는 제사장들은 훗날에는 제사를 섬기는 사람이 되었을지라도 지금 현재의 직책으로서의 제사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나오는 제사장은 믿음의 수준으로서의 제사장을 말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마음을 결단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어떠한 희생도 각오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그 어떤 눈요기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간구하는 그런 사람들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믿음이 있기에 그들은 무리에게 처진 울타리를 넘어서 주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허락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이라도 함부로 주님께 나올 수는 없었습니다. 그 몸을 성결하게 하라고 주님은 요구하십니다. 만약 그렇지 못한다면 그들을 치셔서 죽을 수밖에 없으니 차라리 그런다면 울타리 안에서 멀찌감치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선에서 만족해야 옳습니다. 적어도 목숨은 건질 수 있으니까요. 저는 이 자리에 나온 우리들의 자리가 이 제사장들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모세만큼 믿음이 완성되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무리 안에 끼어 압사당할 사람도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날마다 주님을 향해 한 걸음씩 전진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을까를 마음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날마다 나를 위하던 마음은 조금씩 내버리고 주를 위한 마음을 키우는 사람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본문에 나오는 제사장들인 줄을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 주님을 깨닫고 은혜 얻기 위하여 이 새벽에 나온 사람들이 주님께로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은혜도 얻고 기회도 얻는 줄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날마다 1m씩 오른다면 아무리 높은 산이라도 결국에는 꼭대기에 오르게 됩니다.
매일 1m씩이라도 오른다면 높은 시내산 꼭대기라도 2000일이면 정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주님께로 다가가야 합니다. 모세가 처음부터 주님께로 다가갈 수는 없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지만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을 키우고 주님을 배울 수 있는 준비를 하며 성결한 그런 매일매일을 살아가다 보면 날마다 주님께로 다가가게 될 것이고 우리의 영혼에는 기쁨이 샘솟게 될 것이며 우리의 마음은 만족을 누리게 될 것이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주의 자녀들이 될 것을 믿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이 다음에 우리 주님이 재림하시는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어떤 사람은 심판의 날로 두려워하는 날이 될 것이지만은 그날에 어떤 사람은 주님을 신랑으로 맞이할 수 있는 최고로 아름다운 영혼의 신부가 되어 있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 중간에 어느 지점쯤에 있겠지요. 우리가 어느 곳으로 향해야 할지는 분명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처음 오셨을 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온 마음을 다해서 맞이했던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온몸을 다해서 거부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헤롯 대왕은 진정한 왕이신 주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동방 박사들로부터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을 죽여 없애려고 했습니다. 그 일이 실패할 기미가 보이자 2살 이하의 사내 아이를 몽땅 죽이는 끔찍한 만행을 저질렀고 라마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하늘까지 사무치게 했습니다. 세상은 결국 그와 같은 일들을 지금도 벌이고 있고 결국 그들의 최후는 영원한 멸망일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온 맘 다해서 주님을 영접하였고 온 영혼을 다해서 기뻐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들 중에 한 사람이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과 그녀의 뱃속에 있었던 세례 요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뱃속에 품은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가 그의 친족 엘리사벳을 찾아갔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누가복음 1장 41절 이하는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즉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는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르되 여자 중에 마리아 네가 복이 있으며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너의 문안하는 소리를 듣는 순간 내 뱃속의 아이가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엘리사벳과 복중에 있던 세례 요한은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온 마음과 영혼으로 기뻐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태중에서 아직 세상에 태어나기도 전이었지만 우리 주님이 가까이 다가오시자 그 기쁨을 참지 못하고 뛰놀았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너무나 기뻐할 수 있는 사람, 주님만이 내 영혼의 모든 것이 되시는 사람, 주님을 생각하면 얼굴에 흐뭇한 미소가 오르게 되고 주님의 말씀을 깨달으면 밥을 먹지 않아도 든든해지고 주님을 한 번 더 사랑함으로 인하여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만족할 수 있는 모세와 같은 사람, 세례 요한 같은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면 얼마나 좋을지요. 주여, 우리가 날마다 목이 빠지도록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준비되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설 때에 모세처럼 세례 요한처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 앞에 믿음을 키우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 바라보는 간절한 사랑의 마음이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 주님이 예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영혼의 신부가 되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